오늘은 내가 너무 더워. 더우니까 삼계탕은 안 먹을 거라니까. 나는 시원한 거 먹고 싶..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뭐 먹을까요? 또 엔지를 났네. 머글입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여름인데 삼계탕 한번 못 먹어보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오늘은 삼계탕이 아니라 냉면, 그것도 순수 냉면이에요. 무슨 뜻이냐면은 영상 보면 알 거예요. 냉면 그게 이제 참 시커매가지고 이렇게 음. 제가 이거를 왜 순수 냉면이라 지었냐면 진짜 순수하게 정말 차가운 면 끝. 여기에 그냥 내가 하나 센스 있게 올라간 거는 계란은 그냥 하나 삶아가지고 올렸다는 거 끝. 그래서 순수 냉면입니다. 아, 일단은 역시 냉면은 좋은 게 뭐냐면 국물이 있다 보니까 면이 퍼지지가 않아. 뜨거운 국물이 아니잖아. 차가운 국물이어서 면이 퍼지지가 않아. 너무 좋아. 아, 냉면을 먹을 때 계란부터 먹어야 된대. 그 이유는 자막에 써줄게. 음. 저는 반숙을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반숙을 안 했어. 그냥 완숙을 했어. 왜냐하면 여기에 반숙해봐. 계란 풀어져가지고 국물이 깔끔하지가 못한다고. 나는 순수 냉면을 먹고 싶지 이렇게 이렇게 다 섞인 잡종을 싫어해. 계란을 사용하는 거에 대한 철학이 있어요, 여러분들. 저는요, 라면 끓일 때 계란 넣고 풀지 않습니다, 절대. 아, 그 계란 국물, 그 이렇게 뿌옇게 되는 거 싫어해. 아, 옳지 않아. 오랜만에 시원한 거 먹으니까 땀도 안 나고 좋네. 응? 음. 아, 그리고 이 냉면은 먹을 때 면을 뽀독뽀독 씻어줘야 돼. 면을 뽀독뽀독 씻어주지 않으면 아, 이거 최단시간 안에 아마 끝날 것 같아. 지금 한 오 분 찍었나? 두 개를 할 걸 그랬어. 밥도 안 먹었는데. 음. 원래는 초계국수를 하려고 그랬어요. 초계국수. 야, 나 초계국수 먹고 깜짝 놀래. 딱, 딱, 와! 나왔네?
아, 이런 거였거든요. 초계국수를 한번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핵 꿀맛이기 때문에. 그러고 보니까 냉면에도 달걀이 들어가고 삼계탕에도 닭이 들어가고 초계국수에도 닭가슴살 들어가니까 닭은 참 고마운 존재예요. 치킨 끝! 아무것도 넣지 않은 물냉면 맛있게 먹어봤는데, 저는 사실 비빔냉면도 좋아하지만 여름에는 그 시원하고 이 새콤한 이 육수에 같이 먹는 이 물냉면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계란 딱 한 개만 사용해서 먹어봤고요. 내일은 또 뭐 많이 시켜놓은 게 도착하면은 어 그거 찍고, 그리고 초계국수 요것도 한번 아, 잘 먹었어. 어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알림까지 눌러주셔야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